벌써 그물 걸린다, 야.
이거 삼삼에 이팔일걸? 오.
그 생각에 너는 미친놈이야. 나 그걸로 비행기가 하나 탔어. 어! 나이스! 뛰어 뛰어! 들어와 들어와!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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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Nice! Nice!
기아에서 나이스! 어! 어, 죽었다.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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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나이스! 어, 몰라 몰라 몰라. 어, 딱. 어, 대접 제대로 안 해주니까. 어? 어.
괜찮아?
안타 그렇게 해놓고.
어, 실해.
몰라 몰라 몰라. 반갑다 누나. 어이.
어, 몰라.
먹어 먹어 먹어. 나이스. 어. 그 그물이 한 번씩 흔들리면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.
아!
알았어!
버스트 버스트.
아이고, 카본이라.
야, 버스트! 버스트!
아!
너무 힘들어. 차까지 팔아버리면 이동 주기적 이해력이 안 되니까.
지분 있고 차 있잖아. 아니 그래도 나만 힘들어.
해결되는 것도 아닌데. 제일 억울한 상황이야. 편의점 한 번씩 아니야.
나이스.
아까 막 쳤다.
와! 왔다!
오케이.
왕! 거의 끝. 어 맞아. 끝.
저기 왼쪽 저
에이.
태현이도 넘어가죠?
그럴 것 같아. 그럴 것 같아.
늦게.
아 맞아 맞아.
진짜 빨리 나온다. 하나 더 해?
아 진짜. 나이스!
네, 안녕하세요.
열혈 팬이잖아요.
이제 딸이 더 끌고 이제.
오, 나이스! 야야!
진짜 성인처럼 보이기도 해요.
하고
어, 조금씩 이제 나와요. 성격이.
아,
오히려 남자애들이 말은
와! 야, 야, 야! 아, 나 불안해. 나, 나, 배려 없어 보이던데?
네, 은근히 땅볼에 이러다.
오! 잘 먹어! 없어야 돼.
먹어.
아이고! 어! 안녕!
아! 골대 쪽 오른쪽에 세 칸 안에 있다.
그니까요.
이번엔 그냥 죽을 것 같아.
오.
아싸!
약간 이지정 같은데?
보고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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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오, 나이스. 못하는 애들이 밑에 제일 많아.
나이스!
파울, 파울, 파울!
해갖고 사인하고 줄게.
멀리 안 나가서 이제.
아. 됐다. 에헤이.
치고 싶어.
정하나.
나이스!
나이스!
뛰어! 뛰어, 뛰어!
나이스!
상무수 그 말년이었는데 지금까지 공 주고 받으면서.
나이스! 좋았어! 사이드 강수!